추석을 불과 며칠 앞둔 서울의 아침, 시내 곳곳 편의점 앞에는 예상치 못한 풍경이 펼쳐졌다. 인기 가수 장민호와 전통주 기업 우리술 컴퍼니가 손잡고 내놓은 호소주 십육 추석 선물 세트가 출시 하루 만에 전량 매진되었다는 소식이 퍼지자 소비자들은 밤새 줄을 서거나 온라인 예약에 몰려들었다. 단순한 술 한 병이 아니라 명절 선물 시장의 판도를 흔드는 사건이었다. 사람들의 눈빛은 호기심과 놀라움, 그리고 조금의 아쉬움이 뒤섞여 있었다. 호소주 십육은 이미 여름부터 술 애호가들 사이에서 화제였다. 작년 팔월 출시되자마자 완판된 호소주 사십 리미티드 에디션의 후속작으로 알려지면서 관심을 끌었고, 특히 이번에는 십육 도의 부드러운 도수와 실용적인 가격으로 젊은 세대까지 흡수하겠다는 전략이 깔려 있었다. 그러나 진짜 놀라움은 선물 세트의 디자인과 가격이 공개되면서 시작됐다. 고급스러운 핑크 컬러의 패키지와 유리병의 전통 호랑이 문양은 단숨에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었고, 가격은 삼십오 원으로 알려졌다. 보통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술보다 훨씬 비싸지만 고급 선물 세트라는 점과 한정판이라는 꼬리표가 붙자 오히려 구하지 못해 안달이라는 심리가 번졌다. Seven Eleven 편의점 관계자는 기자에게 출시 첫날 오후 세 시를 넘기기 전 이미 준비한 물량의 칠십 퍼센트가 소진됐습니다. 온라인 사전 예약은 단 열두 시간 만에 마감됐고 재고를 추가 확보해달라는 요구가 본사에 쇄도했습니다. 라고 전했다. 현장에 있던 한 소비자는 원래는 아이들 과자 사러 왔는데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걸 보고 따라 들어왔다가 마지막 세트를 잡았다며 웃음을 지었다. 예상치 못한 대목은 바로 여기서 시작됐다. 보통 명절 선물 세트는 대형 마트나 백화점이 주도해왔는데 편의점이 시장을 흔드는 진풍경이 펼쳐진 것이다. 이 모든 소동의 중심에는 가수 장민호가 있다. 그는 단순히 모델로 얼굴만 내건 것이 아니라 실제로 술맛을 테스트하고 디자인에도 참여한 것으로 확인됐다. 우리술 컴퍼니 측은 장민호 씨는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시음 과정에서 젊은 세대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의견을 강조했고 디자인 역시 그의 제안이 반영됐습니다. 라고 밝혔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그가 단순히 홍보 모델이 아니라 호소주 프로젝트의 지분 일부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장민호는 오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했으며 이는 단순 협업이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로서의 의미를 가진다. 한 연예인과 술 회사의 운명이 얽힌 드라마 같은 이야기였다. 여주에서 재배된 복분자만을 사용하는 호소주 십육은 전통 양조장 수라원에서 빚어진다. 수라원은 수십 년간 품질 관리로 명성을 쌓아온 곳으로 엄격한 선별 과정을 거친 복분자를 발효하고 세밀한 온도 조절로 특유의 향과 맛을 살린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제품을 두고 과거의 전통주가 단순히 어른들의 술자리에서 머물렀다면 호소주 십육은 젊은 세대가 기념일과 파티에서 꺼낼 수 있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열었다고 평가했다. 이는 단순한 상품 출시가 아니라 문화의 전환점을 의미했다. 그러나 기자가 취재를 이어가며 마주한 장면은 예상보다 훨씬 뜨거웠다. 추석을 앞둔 어느 저녁, 강남의 한 편의점 앞에는 삼십여 명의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다. 대부분은 이십, 삼십 대였고 한 손엔 스마트폰을 쥔 채 에스엔에스 생중계를 하고 있었다. 오늘 못 사면 한 달은 기다려야 한다. 중고거래 가격이 벌써 두 배로 올랐다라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출시 하루 만에 호소주 십육 선물 세트 육만 원에 팝니다 라는 글이 쏟아졌다. 명절 선물 세트가 암시장에 등장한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해외 반응이었다. Seven Eleven 본사는 이번 제품을 일본과 미국, 동남아 시장에 확대 공급하겠다고 공식 발표했다. 일본 편의점 업계는 벌써부터 K주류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내며 주목하고 있고 미국 한인타운에서도 장민호 술이라는 별칭으로 입소문이 돌고 있다. 단순한 국내 완판 현상이 아니라 한류의 새로운 영역이 열린 셈이다. 우리술 컴퍼니의 한 관계자는 우리가 원래 계획했던 일 년치 판매량을 불과 일주일 만에 채웠습니다. 앞으로 생산 라인을 두 배로 늘려야 할 상황이라고 귀띔했다. 이쯤에서 기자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과연 이 현상이 단순한 스타파워 때문일까? 아니면 전통주 산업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변화의 신호일까? 수치가 답을 말해주었다. 첫 주 판매량은 약 이십억 원을 넘어섰고 이는 작년 한 해 전통주 시장에서 상위 다섯 개 제품이 기록한 평균 월 매출과 맞먹는 규모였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장민호 효과가 콘서트 티켓 파워를 넘어 이제는 술 시장까지 장악하고 있다라고 분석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내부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번 추석 한정판은 시작에 불과하다. 내년 봄에는 호소주 이십 스페셜 에디션이 글로벌 한정판으로 등장할 예정이며 미국과 유럽의 프리미엄 와인숍에서도 판매를 추진 중이라고 한다. 장민호가 한국술의 얼굴로 해외 광고판에 등장할 날도 머지않아 보인다. 만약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전통주는 더 이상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K푸드와 함께 세계 시장을 흔드는 새로운 한류 콘텐츠가 될 것이다. 중고거래 사이트에 올라온 글은 단순한 판매 글이 아니었다. 호소주 십육 추석 선물 세트. 정가 삼만 이천 원, 지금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단 한 세트, 선착순. 글이 올라온 지 불과 오 분 만에 수십 개의 댓글이 달렸고 구매 희망자는 줄을 이었다. 어떤 이는 편의점에서 줄 서도 못 산 걸 이렇게라도 사야겠다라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이 가격이라도 추석상에 올리고 싶다라며 연락처를 남겼다. 마치 희귀 아이돌 굿즈를 거래하는 듯한 분위기였다. 기자가 직접 확인한 결과 중고거래 플랫폼에서는 이미 수십 건의 호소주 신규 판매 글이 올라왔고 거래 가격은 정가의 두 배를 넘나들고 있었다. 명절 선물 세트가 암시장에 등장하는 것은 전례 없는 일이다. 백화점 한정판 식품이나 명품 화장품이 웃돈에 거래되는 경우는 있었지만 편의점 전통주 세트가 이렇게까지 시장을 흔들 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이건 단순히 술 한 병이 아니라 스타 파워와 희소성이 결합된 상징적 아이템이 된 것이라고 분석했다. 실제로 에스엔에스에서는 추석에 장민호 술을 못 올리면 체면이 서지 않는다라는 농담 섞인 글까지 돌고 있었다. 호소주 십육 개 흥행은 단순한 품귀 현상을 넘어 사회적 현상으로 번졌다. 대학교 기숙사에 살고 있는 이십 대 대학생 김지훈 씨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저희 아버지가 장민호 팬이신데 이번 추석에 꼭 선물하고 싶으시다고 해서 제가 직접 예약하려 했어요. 그런데 온라인에서는 이미 마감이고 편의점에서는 줄을 서도 못 샀습니다. 결국 중고거래에서 두 배 가격에 구입했습니다. 비싸지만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얼굴을 생각하면 아깝지 않아요. 그는 포장 박스를 열어보며 눈을 반짝였다. 단순한 술이 아니라 가족 간의 마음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된 순간이었다. 하지만 암시장의 확산은 또 다른 문제를 드러냈다. 일부 판매자는 여러 개를 사서 되팔기 위해 대량 구매를 시도했고 이로 인해 정작 필요한 소비자들이 구입하지 못하는 사태가 벌어진 것이다. 한 편의점 점주는 하루에 한 명이 다섯 세트씩 가져가려는 경우가 있었어요. 원래는 제한이 있어야 하지만 시스템상 막을 수 없, 없었습니다. 결국 일부는 웃돈 장사꾼들의 손에 들어갔죠 라고 털어놨다. 소비자들의 불만은 커졌고 온라인에는 정가제 판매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아졌다. 이 와중에 우리술 컴퍼니 본사에는 항의 전화와 문의가 빗발쳤다. 왜 물량을 충분히 준비하지 않았느냐는 지적이었다. 이에 대해 회사 관계자는 우리는 작년 호소주 사십의 판매 데이터를 기반으로 생산량을 계획했지만 이번 반응은 그 예측치를 훨씬 초과했습니다. 하루 만에 연간 목표의 삼십 퍼센트가 팔렸습니다. 사실상 생산 라인이 한계에 다다른 상황이라고 해명했다. 이 발언은 곧 언론에 보도되었고 사람들은 장민호 효과가 단순한 과장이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됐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해외에서의 움직임이었다. 일본 도쿄 신주쿠의 한 편의점 체인에서는 한국에서 완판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호소주 신 일본 버전 출시를 긴급 검토했다. 미국 엘에이의 한인타운에서는 벌써부터 추석 선물 필수품이라는 소문이 퍼졌고 일부 수입업체는 한국 현지에서 웃돈을 주고라도 물량을 확보하려 움직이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술이 아니라 K컬처의 일부가 된 제품입니다. 마치 K-팝 앨범처럼 팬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 수입업체 관계자의 증언은 전통주가 어떤 방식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다. 장민호 본인의 반응도 화제가 됐다. 그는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제가 직접 시음하고 디자인에 참여했지만 이렇게까지 큰 반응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소비자분들의 성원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한국 전통주의 매력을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내부 관계자는 기자에게 조용히 덧붙였다. 장민호 씨가 단순히 홍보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호소주 프로젝트의 지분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매출은 곧 그의 수익으로도 연결됩니다. 이 발언은 또 다른 파장을 일으켰다. 단순 협업이 아니라 연예인이 전통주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사례였기 때문이다. 기자는 여주의 수라원을 다시 찾았다. 복분자 농장 한켠에서 만난 농민 박노식 씨는 예전엔 복분자가 남아돌아 걱정이었는데 지금은 주문이 밀려서 정신이 없습니다. 장민호 씨가 술로까지 이름을 알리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우리 같은 농민들에게는 생계와 직결되는 일이라 고맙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의 손에는 잘 익은 복분자가 가득 담겨 있었고 햇빛에 반짝이는 그 색깔은 호소주 시역의 붉은 빛과 겹쳐졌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명절 선물세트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업계 내부에서는 벌써부터 내년 설에는 더 큰 혼란이 올 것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다. 일부에서는 이대로라면 전통주가 명품처럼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과열된 시장은 곧 소비자의 피로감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우려도 있다. 특히 암시장이 확산되면서 법적 규제와 유통구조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잇따른다. 기자는 마지막으로 한 팬클럽 회원의 말을 기억한다. 우리에겐 단순한 술이 아니라 장민호와 함께하는 추억이고 자부심이에요. 이번 추석에 호소주를 가족과 함께 나눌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최고의 선물이죠. 결국 호소주 십육의 가치는 가격이나 희소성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과 연결되는 순간에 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지금 중고거래 사이트와 해외 시장, 그리고 농촌의 밭두렁까지 이어지고 있다. 추석 선물세트 전쟁은 올해를 넘어 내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어질 것이다. 호소주 십육이 남긴 교훈은 명확하다. 전통은 고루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이야기와 만날 때 다시 태어난다. 장민호의 이름을 새긴 술 한 병은 이제 한국의 추석만이 아니라 세계의 식탁 위로 번져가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언젠가 우리는 이 순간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그때 호소주 십육이 전통주의 운명을 바꿔놓았다.